스틱을 가지고 수직으로 밑에 있는 임팩트백을 격파할 거예요. 수직으로 클럽을 올려서 수직으로 이렇게 내리죠. 자, 이거를 이제 이 속도를 이렇게 가속시킬 수 있습니다. 클럽을 이렇게 옆으로 치는 동작은 다릅니다. 이렇게 옆으로 할 때는 몸의 회전을 이렇게 이용해서 칠 수도 있지만 수직으로 칠 때는 몸의 회전 없이 치게 됩니다. 그래서 바로 들어서 찍어줘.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쳤어요. 라이트 사이드 스윙에서는 클럽을 옆방향으로 빼라 그러는데 지금 무슨 말이냐 지금 하실 거예요. 옆방향인데 클럽이 지금 여기 놓여 있지 않고 이렇게 비스듬히 밑에 있기 때문에 실은 이게 너무 옆방향으로 빠지면 이렇게 뒤로 가져요. 그래서 백스윙 때 이렇게 뒤로 클럽을 회전을 많이 하지 않으면 힘이 없다 라고 느끼시는 분들의 대부분은 턴을 해서 눕혀서 치는 사람한테는 매우 턴을 안 하는 일이 힘든 일입니다. 수직으로 치려고 그러면 저는 이렇게 앞으로 나가, 몸은 왼쪽은 앞으로 나가고 이 몸이 뒤로 턴을 하지 않고 그냥 요만큼의 바로 이 턴이 full turn이에요. 그렇죠? 그래야지 이렇게 얼마든지 가격할 수 있기 때문에.
All right, so coming down, we're just hitting it more to the right, staying more over, and hitting more to the right. So that's your feeling. Yeah, great.
Set the 클럽의 위치는 이 위치잖아요. 그렇죠? 근데 보시게 되면 여기서 벌써 이게 옆방향으로 뺀 데에서 클럽이 뒤로 가지는 게 아니라 바로 내 몸은 앞으로 가지면서 바로 내 팔은 이렇게 수직으로 들린 거예요. 근데 이 중간에 수직으로 드는데 요 set the 클럽 위치에 보이게 되는 겁니다. 이렇게 옆방향이 아니라 숙여 있는 상태에서 클럽을 옆방향으로 드시려고 그러면 바로 이 반지름이 굉장히 빨리 들려야 돼요. 이렇게. 근데 이렇게 들리지가 않고 다운스윙 때 보세요. 내 몸이 이렇게 눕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있으면 이렇게 수직으로 치는 것 같아요. 팔은 이렇게 올라온 팔이 수직으로 치는 것 같은데 클럽은 이 위치에서 들어오게 보이는 거예요. 여기서 제가 이렇게 들어서 이렇게 내려서 칠 거예요. 들었어? 숙였어? 내 몸 보세요. 클럽이 이렇게 오죠? 이게 아니라 눕히는 게 아니라 세워서 지금처럼 이 백스윙이 아니라 지금 라이트 사이드 스윙 백스윙이 바로 이렇게 칠 수 있는 강한 백스윙 턴이라는 것을 느낄 수 있습니다. 우선 클럽을 팔구조를 만드시고 몸은 앞으로 숙이고 클럽은 바로 옆방향으로 출발할 때 바로 올리세요. 그러면 어깨 위에 위치하게 됩니다. 여기서도 클럽을 이제 이렇게 인사이드로 집어넣으려고 하지 마시고 다시 이렇게 몸이 앞으로 오듯이 클럽을 접근해 보시면은 클럽이 이런 식으로 어라운드 돼서 바로 올린 클럽을 이렇게 와서 숙여 있고 이렇게 하면 클럽이 around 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올린 클럽을 자 보세요. 숙였어. 내 몸은 이렇게 있어. 이런 느낌으로 공을 스윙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몸은 flat, 클럽은 수직.
With the same wrist angle, and then work it upwards like this as my shoulders and hips go round a little.